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사도들의 일들 27장.
우리를 이탈리아로 배를 태워 보내는 것이 결정되자 그들은 파울과 다른 죄수들을 율리오라는 친위대의 백부장에게로 넘겼다. 우리는 아시아 여러 지역을 항해하는 아드라필레노의 배를 타고 떠났는데 테살로니가 출신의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타르코도 우리와 함께 있었다. 그 다음 날 우리가 찌돈에 도착하니 율리오가 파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 가서 보살핌을 받도록 허락하였다. 거기서 우리는 배를 타고 가다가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끼고 항해하였다. 킬리키아와 팜필리아 앞바다를 지나서 리키아의 미라에서 내렸다.
거기서 백부장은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발견하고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크니도스에 어렵게 도착하였다. 그러나 바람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살모네 앞에 있는 크레테를 끼고 항해하였다. 어렵게 그곳을 항해하여 라세아 도시 가까이 있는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도착하였다. 여러 날이 지났고 금식하는 기간도 이미 지났기 때문에 항해하기가 이제 매우 위험하였다. 바울이 권하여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이 항해는 짐과 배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의 위험과 많은 손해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파울의 말보다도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더구나 항구는 겨울을 지내기에 적합하지 않아 대다수 의견은 그곳을 떠나 가능하면 페닉스로 가서 겨울을 나는 것이었다. 페닉스는 크레테의 항구로서 남서와 북서쪽을 바라보는 곳이었다. 그때 남풍이 순하게 불어와서 그들은 자기들의 계획을 이룰 것으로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 크레테 해안을 따라 항해하였다. 그러나 얼마 못 가서 유라큘론이라 불리는 폭풍이 섬 쪽에서 불어왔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 바람을 당해 낼 수 없어서 우리는 포기한 채 표류하였다.
카우디라는 작은 섬 아래로 말려갈 때에 우리는 어렵게 거룻배를 잡을 수 있었다. 그들은 서로 도와서 그것을 끌어올리고 밧줄을 사용하여 선체를 묶고 모래톱에 빠지지 않을까 두려워하여 닻을 내리고 그냥 표류하였다. 우리는 폭풍으로 매우 시달려서 그 다음 날에는 짐을 바다에 내던졌다. 3일째에는 배의 장비를 자기들의 손으로 내던졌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별들이 나타나지 않고 큰 폭풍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받을 모든 소망이 마침내 사라져 버렸다.
그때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사람에게 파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하였다. 오 여러분, 여러분이 내 말을 듣고 크레테에서 출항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위험과 손해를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권하니 힘을 내십시오. 이는 배만 잃을 뿐 여러분의 목숨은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바로 이 밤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말하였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파울아. 황제 앞에 너는 서야 한다.
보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자들을 내게 주셨다. 그러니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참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그가 내게 말씀하신 대로 될 것입니다.
어떤 섬으로 우리는 밀려가야 합니다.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표류한 지 40일째 되던 날 밤이었다. 한밤중에 선원들이 자기들이 어떤 육지에 다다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그들이 물 깊이를 재니 25오르 귀하였고 조금 더 가서 다시 재니 15오르 귀하였다. 암초에나 걸리지나 않을까 두려워하여 고물에서 닻 4개를 던져 놓고 날이 밝기를 고대하였다. 그러나 선원들은 배에서 도망치려고 이물에서 닻을 내리려는 체하며 거룻배를 바다에 내렸다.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말하였다. 만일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 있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자 그 군인들이 거룻배의 밧줄을 잘라서 거룻배가 바다에 떨어지게 하였다. 날이 밝을 무렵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하면서 말하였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14일 동안 기다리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어떤 것도 받지 못하고 계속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 중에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그가 이 말을 하고 빵을 들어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니
모두가 힘을 얻어 음식을 먹었다. 배 안에 있던 우리 모든 목숨은 276명이었다. 그들이 배불러 음식을 먹고는 밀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하였다. 날이 밝자 어느 땅인지는 몰랐지만 해변에 있는 항만을 보고 그들은 그곳에 배를 댈 수 있을지를 의논하였다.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고 키를 묶은 밧줄을 늦추고 앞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변으로 가게 하였다.
그러나 배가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빠져서 좌초되었다. 배의 이물 쪽은 밖에서 움직이지 않았고 배의 고물 쪽은 거센 파도에 부딪혔다. 군인들의 계획은 죄수 중 누구도 헤엄쳐 도망치지 못하게 그들을 죽이는 것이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을 구하려고 그들의 계획을 가로막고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은 먼저 뛰어내려 육지로 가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널빤지나 부서진 배조각을 타고 육지로 가라고 명령하였다. 이렇게 해서 모두 무사히 육지로 올라왔다.
아멘.
아멘.